홀드없어 저희 도시. 지금 방패진 페이크. 5 4 3 2 1 o 크 오케이 홀드 홀드. 가 빠지면 볼게요. 호밍 기지. 5 4 3 2 1 o 미 아코 사우스 이스트백 사우스 이스트백 사우스 이스트백 인사이드 인피브 인사이드 인피 사우스 이스트백 사우스 이스트백 사우스 파스 터봐라 세파 땡겨주세요 땡겨주세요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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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퀵터 인사이드 퀵터 인사이드 퀵로 인사이드 퀵터 파면섞 끼게요 노스로 푸시 노스 로 풀시 노스로 사샤 풀시 노스로 노스로 랠로몬 노스로 오케이 지금 왕관 잘 봐요 왕관에 5 4 3 2 1 왕관에 하나 굿잡 다시 사우스 이스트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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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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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백. 포션들 잘 드시고. 스피드 레디. 홀드, 홀드, 홀드. 레너 10초. 레드 디디디디디디디. 오케이. 푸쉬해요 다시 노스, 노스피스트 푸쉬 노스피스트 푸시. 오케이. 노스피스트 푸쉬 왕관의 페이크. 파이. Four, 페이크. 오케이. Okay. 방패징은 잘봐 봐, 이번에. 오케이, 네. 오케이. Okay, okay. 방패징에. 오케이. 사우스. Okay. 방패징. 파이. 그래빙 기지. 파이. f o u 방패. 까비, 까비, 까비 인사이드 케어, 인사이드 케어, 인사이드 케어, 이스트, 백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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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 이스트, 초콜릿 백이어, 초콜릿 내려가, 초콜릿 내려가, 초콜릿 내려가, 아, 뱅크이어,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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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내려가, 초콜릿 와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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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녹스로 다시, 녹스어 다시, 녹스로 녹슬어, 인사이드 스타, 인사이드 스타, 인사이드 스타, 인사이드 스타, 오케이, 인사이드, 인사이드 바이, 오스트리트, 오원, 인사이드, 코차코차, 코차코차, 코시코차푸시푸시푸시 청철이, 푸쉬, 청이 푸쉬, 이 파티 분들은 이제 랜덤이 타러 주세요, 노스, 푸시 노스, 푸시 노스, 푸시 노스, 푸쉬. 탱크들 너무 어요케어 받을 수 있는 위치까지 오시고 노출 푸시하면서 인사이 탑 인사이 탑 인사이 탑 인사이 탑하면서푸시사이탑푸시탑푸시탑푸시렐모오기이 그렇죠 나이스 나이스. 오 어, 예, 맛있다. 롱고롱고 롱고 맛있다. 오리0 어, 롱고 롱고 얘네 점사도 좀 있어요. 점사도 있어 좀. 오이싸이싸이싸이너랑다 어, 어디가 이 자식아? 캐치 캐 디 딛고 있겼네. 포션 빠졌고. 네. 그쪽 네. 오면 돼요. 기 없어요. 기절먹 아. 응, 안 돼. 제 루트에 간, 잡질이 루트에 간것 같은데요. <laughs> 오, 맛있어. 굿잡 굿잡. 잘하셨습니다. 에파파님 <laughs> 어, 좋았습니다. 아이, 너무 잘 하시는데. 역시 스몰의내면모탑 <laughs>